기계장치의 취득금액을 계산하는 문제죠. 매입금액, 운송비, 취득세, 시운전비, 이것은 유형자산 취득금액을 구성합니다. 근데 시운전 과정에서 발생한 시제품의 매각금액에 대해서 처리하는 것은 일반 기업회계 기준하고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에서는 재화의 매각금액이 있으면 수익으로 인식하고 재화의 원가가 있어요. 이것은 비용으로 인식한다. 즉 당기손익으로 인식한다고 되어 있어요. 따라서 기계장치의 취득금액은 매입금액, 운송비, 취득세, 시운전비를 합친 칠십만 원이 유형자산의 기계장치 취득금액이 되는 겁니다. 만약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문제가 났다. 재경관리사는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이 나오죠. 그런데 다른 시험에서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서 유형자산 취득금액을 계산하라. 그러면 이 규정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 시험 과정에서 생산된 재화의 순매각금액 이렇게 했죠. 결국 시제품의 매각금액을 의미하는 겁니다. 해당 원가에서 차감한다 이렇게 됐어요. 결국 칠십만 원에서 삼만 원을 차감한 육십칠만 원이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기계장치의 취득금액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